입가엔 미소가 한가득 햇살 아래 손을 흔들어 안녕하죠. 나를 보는 눈빛과 그 작은 표정 하나도 너는 참 달콤한 것 같아. 너의 그런 미소가 달콤달콤 조금씩 빠져들게 만들어 하나 가득 채운 커피 향처럼 살금살금 천천히 날 설레게 하는 햇살보다 눈이 부신 그대란 사랑 내가 너에게 푹 빠졌나봐. 나를 보는 표정과 어색한 말투까지도 너는 참 달콤한 것 같아. 너의 그런 미소가 달콤달콤 조금씩 빠져들게 만들어 하나 가득 채운 커피 향처럼 살금살금 천천히 날 설레게 하는 햇살보다 눈이 부신 그대란 사랑 내가 너에게 푹 빠졌나봐. 아무 말 없이 바라봐도 너라면 모두 좋아. 달콤달콤 조금씩 빠져들게 만들어 하나 가득 채운 커피 향처럼 살금살금 천천히 날 설레게 하는 햇살보다 눈이 부신 그대란 사랑 내가 너에게 푹 빠졌나봐. 오늘도 너에게 난 말할 거야. Sweet baby, I love you.
네, 안녕하세요. Lee Min-ho입니다.
네, 저는 짧게 이 영화를 통해 남심을 잡고 싶습니다. 네, 남자분들이 아주 재밌고 그리고 영화가 영화가 하고자 하는 의미가 잘 전달됐으면 좋겠고요. 어, 이십일 일 날 정식 개봉인데 개봉 전에 이렇게 가득 채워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날씨 추운데 감기 조심하시고 늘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
민호 씨, 세일즈 하소연 좀. 아, 역시 상남자. 아, 영화 끝나고 나서 킥이 좋아지시죠.
Gangnam 일구칠공. 네, 감사합니다. 영화 재밌게 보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Lee Min-ho입니다. 네, 제가 어, 굉장히 오래 기다린 끝에 첫 영화를 찍었습니다. 첫 주연작인데 어, 영화 이제 한창 무대 인사 다니고 영화 때문에 새로운 경험 많이 하고 있는데 덕분에 인천도 굉장히 오랜만에 왔는데 어, 날씨도 추운데 이 안은 굉장히 따뜻한 것 같습니다. 어, 여러분 따뜻한 이천십오 년 되시길 바라고요. 저희 영화 일월 이십일일, 일월 이십일일 개봉입니다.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
네. 민호 씨가 간단하게 영화.
어, 일월 이십일일 날 정식 개봉을 시작합니다. 그 전에 예매하고, 어, 많은 분들께서 이 영화가 하고자 하는 이야기, 의미들을 많이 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랄게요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자.